오늘은 디지털 월드의 커널을 수호하는 3대 천사와 천사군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대 천사란 신의 정의와 질서의 수호자 치천사 세라피몬, 신의 방대한 지혜를 관리하는 지천사 케루비몬, 신의 깊은 사랑을 베푸는 좌천사 오파니몬. 천사형 신성계 디지몬의 정점으로서 디지털 월드의 중심부인 신의 영역 하늘을 수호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7대 마왕들과 대립구도를 이루고 있으며 서로서로를 견제하면서 디지몬 세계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디지털 월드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고대 디지털 월드의 휴먼형 디지몬과 비스트형 디지몬 사이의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고, 그때 루체몬이 나타나 전쟁을 종결시키면서 평화와 질서를 유지해가지만 오만에 빠진 루체몬은 폭주하게 됩니다. 이를 저지하기 위해 십투사가 나타나 루체몬을 디지털 월드 중심부에 봉인시키고 그들은 스피릿에 자신들의 영혼을 남긴 채 죽게 됩니다. 그 후 루체몬을 계승한 3대 천사들이 루체몬의 힘과 십투사들이 남긴 스피릿을 나눠가지고 평화와 질서를 유지해가게 되지만 루체몬은 케루비몬에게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결국 세라피몬, 오파니몬과 케루비몬의 의견 차이가 생겨나면서 다시금 전쟁이 발발하고 맙니다. 위기를 느낀 오파니몬은 리얼월드에 도움 요청을 하게 되고 그들의 도움으로 디지털 월드는 파멸의 위기를 면합니다. 비록 3대 천사는 천사일 때의 루체몬을 계승하지만 루체몬이 했던 것처럼 훗날 신에게 반기를 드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납니다. 이런 소개. 신의 정의와 질서의 수호자 세라피몬. 궁극체 백신속성 치천사형 디지몬으로 천사의 계급 중 최상위 등급인 치천사 세라핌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디지몬입니다. 모든 천사형 디지몬을 통솔하는 최고위의 치천사형 디지몬으로 사악한 존재와의 싸움 때 출연해 세계를 정화하며 법과 질서를 상징하는 것처럼 디지몬 세계의 법과 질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닥몬이 궁극 진화한 형태입니다. 세라피몬의 필살기 중 하나는 자신의 목숨과 맞바꿔 대폭발을 일으키는 테스터멘트로 세라피몬은 어떻게 보면 불쌍한 디지몬입니다. 그의 굴욕은 작중에서도 나오는데 파워 디지몬 극장판에서는 리키의 파닥몬이 궁극체로 진화해서 케루비몬에게 맞서지만 정확히 14초 만에 패배하고 디지몬 프론티어에서는 케루비몬의 부하에게 자신의 공격이 반사되어 쉽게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타락한 모습으로 다시 등장하지만 그것마저 주인공의 경험치 몹으로 패배하고 맙니다. 비록 프론티어에서는 정말 어이없게 죽음을 맞이하나 그것은 설정일 뿐 사실상 정말 강한 디지몬입니다. 세라피몬이 타락하여 마왕몬으로 돼가는 중간 지점의 모습으로 일반적인 궁극체 디지몬은 손도 댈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디지몬입니다. 훗날의 루체몬처럼 신에게 반기를 들고 반역전쟁에 참가해 마왕몬으로 변하고 다크 에리어에 추방당하게 됩니다.
신의 깊은 사랑을 베푸는 오파니몬. 궁극체 백신속성 좌천사형 디지몬으로 3대 천사 디지몬 중 여성형 천사 디지몬의 최종 형태로 좌천사를 맡고 있습니다. 오파니몬은 다른 3대 천사들과 함께 디지털 월드의 신의 영역 하늘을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아는 가트몬의 최종 진화 형태입니다. 자비와 사랑을 상징하는 것처럼 그녀의 자비와 사랑으로 세상에 빛과 희망을 불어넣으며 악의 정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루비몬이 타락한 이후 위협을 느낀 그녀는 리얼 월드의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에서는 분노를 안고 스스로의 감정을 지워 광기에 떨어진 오파니몬의 타락해진 모습으로 7대 마왕 중 하나인 리리스몬으로 변해가는 중간 모습을 하게 됩니다. 훗날의 루체몬처럼 신에게 반기를 들고 반역전쟁에 참가해 리리스몬으로 변하고 다크 에리어로 추방당하게 됩니다. 신의 방대한 지혜를 관리하는 케루비몬. 궁극체 백신속성 지천사형 디지몬으로 치천사형 디지몬의 세라피몬과 같이 최고위에 위치하는 3대 천사 디지몬 중 하나입니다. 3대 천사 중 유일하게 짐승형 디지몬의 모습으로 전신은 희게 빛나고 있으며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디지몬은 케루비몬을 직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케루비몬은 신의 방대한 지식을 관리하고 있으며 다른 3대 천사와 함께 신의 영역 하늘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프몬이 궁극 진화한 형태입니다. 케루비몬은 지혜를 상징하는 것처럼 그가 가진 지혜를 통해 평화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체몬의 계략에 의해 타락해진 모습으로 휴먼형 디지몬과 비스트형 디지몬 간의 갈등으로 인해 혼자 짐승형 디지몬이었던 케루비몬은 세라피몬과 오파니몬을 오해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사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비스트형 디지몬 편에 서게 되면서 그는 서서히 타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유하고 있는 스피릿은 5개이며 선택받은 아이들을 방해하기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궁극의 선에 위치한 천사형 디지몬은 그 극단적인 성향 때문에 반대 성향인 악에 타락하기 쉬운 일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루비몬은 강력한 번개 계열의 기술을 사용해 그 일격은 신의 천벌을 생각하게 한다고 합니다. 신들의 군단. 신들의 군단이란 3대 천사의 지휘 아래에 있는 천사형 디지몬으로 이루어진 군단으로 사악한 디지몬과 전투를 벌이거나 디지털 월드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군단입니다. 이들의 계급은 성경에 나오는 천사들의 계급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천사의 계급에는 총 9가지 계급이 있으며 제9계급에서 제7계급까지는 하품천사, 제6계급에서 제4계급까지는 중품천사, 제3계급에서 제1계급까지는 상품천사로 분류합니다. 1원 소개. 제9계급 천사 푸티몬. 유년기 소천사형 디지몬. 모든 천사형 디지몬의 근원이 되는 성스러운 아기 디지몬이긴 하나 본인은 선악의 판단이 미숙해 귀여운 장난질도 저질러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어찌됐건 사람들에게 행복감이나 행운을 가져다주는 디지몬으로서 인기가 있으며 갓 태어난 디지몬으로선 희귀하게 등 뒤에 난 두 장의 날개로 마음대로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큐피몬. 유년기 소천사형 디지몬. 푸티몬이 진화한 소천사형 디지몬으로 푸티몬과는 다르게 선행을 좋아하며 모든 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항상 디지털 월드의 하늘을 날아다니며 모두에게 사랑을 전해주면서 행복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며 큐피몬과 만나면 투쟁심 덩어리인 대형 디지몬조차도 싸움을 멈춘다고 전해집니다. 럭스몬. 성장기 천사형 디지몬. 천사로서는 최하급의 지위에 속하는 아이처럼 작은 신체를 가진 천사형 디지몬으로 순진무구해서 거짓말을 간파할 수 없는 성품 때문인지 임프몬이나 피코데블몬에게 자주 놀림을 받고 있습니다. 성장기이기에 그다지 큰 힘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한번 싸움이 벌어지면 같은 럭스몬끼리 연계함으로써 우위의 상대에게도 맞설 수 있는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피드몬. 성숙기 천사형 디지몬. 두 장의 날개를 지니고 눈부신 흰 옷을 입은 천사형 디지몬으로 엔젤몬과 같은 완전한 선의 존재이지만 계급은 엔젤몬 아래에 위치합니다. 하지만 파워는 엔젤몬 못지않아 홀리로드를 휘둘러 악을 멸하는 존재입니다. 다르크몬. 성숙기 천사형 디지몬. 여성의 모습을 한 하급 천사형 디지몬으로 천사 디지몬의 첨병이며 항상 맨 앞장을 서 싸우는 모습은 전장의 여신이라고까지 말해집니다. 엔젤몬. 성숙기 천사형 디지몬. 빛나는 6장의 날개와 순백의 옷을 감싼 천사 디지몬입니다. 완전한 선의 존재이며 행복을 가져오는 디지몬으로 불리고 있지만 악에 대해선 매우 냉철하여 완전히 소멸할 때까지 공격을 멈추려 하지 않습니다. 디지털 월드가 몇 번이고 위기에 처했을 때 같은 종속의 디지몬들을 이끌고 강림했다 전해집니다. 다크 사이드로 끌려 들어간 데블몬도 원래는 같은 종족이었다고 합니다. 마스테몬. 궁극체 천사형 디지몬. 디지털 월드에 미증유의 위기가 왔을 때 서로 손을 잡는 일이 없을 천사형 디지몬과 타천사형 디지몬이 손잡고 조그레스한 모습으로 나타난 천사형 디지몬입니다. 게이트를 이어 다른 디지털 월드에서 부른 천사족, 타천사족 등을 통제하고 궁지에 대항합니다. 평소에는 적대하는 양 종족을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것은 이 세계의 군사라 불리는 마스테몬의 자질 덕분입니다. 서로 다른 두 체가 조그레스를 하면서 올바른 마음으로 빛과 어둠의 에너지를 자유자재로 조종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디지몬들에게 도움을 준 뒤 스스로도 강적과 맞서 싸웁니다. 제8계급 대천사 엔젤우몬. 완전체 대천사형 디지몬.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한 대천사형 디지몬으로 이전에는 천사형으로 분류되고 있었지만 그 높은 능력에 따라 대천사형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특징으로서 성숙기의 천사는 6장의 날개를 가지고 있지만 완전체의 천사는 8장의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은 매우 온화하지만 삐뚤어진 일이나 악은 허용하지 않고 상대가 마음을 고쳐먹을 때까지 공격을 그만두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정신과 힘에서 디지털 월드의 여신적 존재로 불립니다.
홀리엔젤몬. 완전체 대천사형 디지몬. 빛나는 8장의 은빛 날개를 가진 대천사형 디지몬입니다. 홀리엔젤몬이 디지털 월드에서 가진 사명은 법의 집행관으로 많은 천사형 디지몬을 감독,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디지털 월드의 질서를 유지하는 빛의 의식의 대변자이기도 하며 평상시에는 신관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어둠의 의식이 디지털 월드를 잠식할 때 전투 형태의 배틀 모드로 변신해 악을 토벌합니다. 전투 형태일 때에는 왼팔의 빔 쉴드와 오른팔에 장비된 성검 엑스칼리버로 적을 쓰러뜨립니다. 또 홀리엔젤몬은 신관 형태일 때에는 상냥하고 자애에 가득 찬 성격이지만 전투 형태일 때에는 엄격한 성격으로 변모합니다. 제7계급 권품천사 아르케엔젤몬. 완전체 권천사형 디지몬. 홀리엔젤몬, 엔젤우몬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권천사형의 완전체 디지몬으로 타 디지몬을 걱정하는 마음이 강하여 다양한 디지몬과 교류하는 모습이 종종 목격되고 있습니다. 그 성격 때문인지 전투 스타일은 수비에 특화되어 있고 지략도 뛰어나서 소속 부대에서는 참모 겸 지휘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평소 전장에 나가 부하인 럭스몬이나 엔젤몬을 지키며 직접 지휘하는 입장에서 전투를 지원합니다. 스스로 공격에 직접 참여하는 일은 적고 불꽃의 소용돌이에서 소환한 사역마인 고르고몬이나 만티코어몬을 팔에 감긴 두 개의 쇠사슬 홀리 체인으로 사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6계급 능품천사 슬래시 엔젤몬. 궁극체 능천사형 디지몬. 천사군단 파워스를 인솔하며 전쟁에서 가장 앞장서는 능천사형 디지몬으로 정의를 관철하기 위해서라면 죽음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금속으로 만든 날개와 양손의 칼날 등 전신이 날카로운 칼처럼 되어 있는 그야말로 사악한 존재와 싸우기 위해 태어난 전투 천사입니다. 제5계급 역품천사 클라비스 엔젤몬. 궁극체 역천사형 디지몬. 디지털 월드와 바깥 세계를 가르는 제니스 게이트를 수호하는 역천사형 디지몬으로 제니스 게이트는 360에 걸친 문에 의해 봉인되어 있으며 클라비스 엔젤몬이 가진 더 키가 모든 문의 마스터 키입니다. 더 키는 클라비스 엔젤몬만이 다룰 수 있는 특별한 열쇠이며 그렇기에 클라비스 엔젤몬 그 자신도 열쇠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열쇠에 담긴 파워를 이용해 문을 부수려는 적에게 한정해 디지털 월드를 붕괴시킬 수 있는 정도의 공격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4계급 주품천사 도미니몬. 궁극체 주천사형 디지몬. 환상이라고도 칭해지는 주천사형 디지몬으로 모든 천사군의 지휘계통에 얽매이지 않고 독자적으로 행동합니다. 강대한 적이 나타났을 때에는 클라비스 엔젤몬이나 슬래쉬 엔젤몬과 연계해 적을 토벌합니다. 디지털 월드의 빛과 어둠의 균형이 깨졌을 때 돌연변이적으로 출현하는 희소종이며 그 모습을 본 자는 결코 많지 않습니다. 한 개체보다도 종족 전체를 중요시하는 성격으로 자기 자신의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면이 있어 궁지를 벗어나기 위해서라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특공을 펼칩니다.
제3계급 좌품천사 라지엘몬, 궁극체 좌천사형 디지몬. 과거 오파니몬과 동등한 지위를 가졌다는 좌천사형 디지몬으로 커널 신의 영역으로부터 세계의 모든 것을 내다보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으로부터 디지털 월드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알고 있으며 신과 동급의 방대한 지식을 쌓고 있습니다. 외형을 보면 알겠지만 메이쿠몬의 궁극체로 만들어진 디지몬으로 메이쿠몬의 컨셉이 가트몬과 같다는 평이 많았는데 궁극체마저 오파니몬과 흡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약간의 차이라도 보이려는지 완전히 인간형 천사로 변한 오파니몬과는 다르게 짐승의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진화루트는 성숙기 메이쿠몬, 완전체 메이크랙몬, 궁극체 라지엘몬입니다. 오파니몬, 궁극체 좌천사형 디지몬. 여성형 천사 디지몬의 최종 형태인 좌천사형 디지몬으로 진화루트는 성장기 플로트몬, 성숙기 가트몬, 완전체 엔젤우몬, 궁극체 오파니몬입니다. 제2계급 지품천사 케루비몬, 궁극체 지천사형 디지몬. 짐승의 모습을 한 지천사형 디지몬으로 진화루트는 성장기 로프몬, 성숙기 토리에몬, 완전체 안티라몬, 궁극체 케루비몬입니다. 제1계급 치품천사 세라피몬, 궁극체 치천사형 디지몬. 은빛이 거룩한 갑옷을 입고 10개의 황금빛 날개를 가진 치천사형 디지몬으로 진화루트는 성장기 파닥몬, 성숙기 엔젤몬, 완전체 홀리엔젤몬, 궁극체 세라피몬입니다. 참고로 7대 마왕편을 보신 분들이라면 마왕몬과 리리스몬이 각각 세라피몬과 오파니몬이 타락하게 변한 디지몬이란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7대 마왕이 존재하면 3대 천사가 존재하는지에 대해 의문이 생기실 텐데, 디지몬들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디지털 몬스터들로 3대 천사 자리에 세라피몬이 사라진다면 그 자리에 다른 천사형 디지몬이 진화하여 세라피몬이 되는 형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